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돈입니다. 네, 오늘 시승하실 모델은 기아 K7 3.0 구형 모델입니다. <laughs> 야, 너 왜 여기 왜 나왔어? <laughs> 자, 오늘 K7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지난 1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23,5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연료를 한 2,400리터 정도를 썼거든요. 그렇게 해서 연비를 체크를 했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연비 체크 영상에서 full to full을 해야지 왜 그냥 짧게 하고 마느냐라는 지적들이 계셔가지고 아예 그냥 1년 동안 full to full을 계속 해버린 거죠. 그리고 실제로 주유한 양과 주행한 거리를 계산을 해보니까 9.3km per 리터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차 가지고 연비 테스트는 끝을 내려고 했는데 <laughs> 그랬는데 조금 궁금한 게 좀 더 생겼어요. 최근에 엔진 오일 중에 연비를 한 3% 정도 더 향상시키는 엔진 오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냐면 짠, 쉘 힐릭스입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엔진 오일을 진짜 잘 몰라요. 실제로 제가 뭐 차를 운전한 지가 20년이 넘었지만 여러 대의 차를 타면서 엔진 오일을 제대로 알고 넣은 적이 진짜 없어요. 제가 너 자동차 전문기자 맞아 라고 하면 진짜 부끄러울 정도로 엔진 오일은 그냥 그때그때 뭐 국내 유명한 합성 엔진 오일 아니면 모빌은 어떨까? 모빌도 한번 넣어본 적도 있고 캐스트롤도 한번 넣어본 적도 있어요. 근데 과연 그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이런 걸 잘 모르고 대충 넣었는데 이번에 쉘을 한번 넣어볼까 생각합니다. 쉘이 사실 글로벌에서 이미 13년 동안 엔진오일 판매 1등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 번도 안 넣어봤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쉘을 한번 넣어볼 건데 기왕에 쉘을 넣을 거니까 엔진 오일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해보고 전문가를 모시고 또 엔진 오일에 대해서 궁금했던 부분들도 상세하게 여쭤보면서 엔진 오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달 전에 제가 엔진 오일을 이미 갈았어요. <laughs> 제가 엔진 오일을 진짜 무심하게 안 갈다 보니까 거의 한 만 몇 킬로, 만 몇천 킬로 정도 주행하고 난 뒤에 오일을 갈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무심코 갈았거든요. 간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직 얘 상태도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쉘로 바꿔서 테스트를 해보면 좀 제대로 테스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도 조금 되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차를 넣어 가지고 전문가도 모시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쉘 힐릭스 울트라 전문점인가 봐요. <laughs> 막 전부 다 쉘만 적혀 있고 다른 브랜드 엔진 오일을 아예 찾아볼 수가 없어요. <laughs> 여기 기흥에 있는 투플레이라는 정비 공장인데 생각보다 상당히 깔끔하고 잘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오늘 제 차의 엔진 오일도 직접 갈아주시고 또 쉘 힐릭스 울트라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실 전문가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와!
아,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시죠?
<laughs> Motorian 박혜연입니다.
아니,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니, 전문가라고 하셔가지고 좀 부담스럽긴 한데 전문가는 아니지만 Motorian 박혜연입니다.
<laughs> 네, 네. 자, 제가 박혜연 기자를 초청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혜연 기자가 자동차 정비 자격증도 있고 실제로 정비소에서 일도 좀 하셨었죠.
네, 일도 잠깐 했죠.
예.
예.
그런데다가 그 아마추어 레이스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알기로 레이스 현장에서는 엔진 오일이 정말 중요하죠.
그렇죠. 네, 그럼요. 저 같은 경우에 사실 제가 실제로 레이스를 하기도 하지만 제가 프로팀에서 잠깐 일을 도와드렸어요.
예.
현장에서 정말로 엔진오일이 너무너무 많은 역할을 하고 그것 때문에 실제로 엔진이 잘못되기도 하고 어느 팀이 어떤 엔진오일을 쓰느냐에 따라서 몇 경기를 엔진이 버티느냐 이런 게 다 달라요.
그렇죠. 예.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야말로 진짜 약간 프로팀에서 있으면서 진짜 엔진오일과 그런 각종 오일류, 윤활유의 역할을 너무너무 잘 본 사람 중에 하나죠.
제가 오늘 드디어 전문가를 제대로 영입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우, 네.
사실 쉘 보면 지금 저기도 그림이 있는데, DTM에 본네트 위에 그냥 쉘 마크 딱 찍혀 있잖아요.
DTM이죠, 저건. 그렇죠. 메인 스폰서님.
페라리 F1도 보면 쉘 딱 찍혀 있고, 또 뭐 최근에 현대, 와, 야, 그거는 진짜, 아니 왜 잔치를 안 하지 근데?
아, 그렇죠. 네. 아, i20. WRC에도 현대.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잘 모르겠네요. 아, 그 심지어 우승했던 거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게 시즌 챔피언이면 이거는 진짜 대한민국 전체가 잔치를 해야 될 판인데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네. WRC에서 우승했어요. 엄청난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모터스포츠에 진짜 이런 일이 없었는데.
자, 그 현대 WRC 팀의 i20도 쉘에서 엔진 오일을 공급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와, 그 정도로 사실 쉘 엔진 오일은 유명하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에서 판매 1등이기도 한데, 근데 국내에서 쉘 엔진 오일을 그렇게 많이 넣나요?
네. 아, 그렇죠.
일단 저는 한 번도 안 넣어봤어. <laughs> 그래서 오늘 쉘 엔진 오일을 좀 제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그러면 오늘 제 차가 K7 6기통 3.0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이잖아요.
그러게요.
자, 이 차에 어울릴 쉘 엔진 오일은 어떤 건가요?
아, 네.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가져올까요?
가져와 보시죠.
<laughs> 짜잔.
<laughs> 짜잔, 저도 하나 주세요. <laughs>
그럴까요? 아유. <laughs> 제가 가져다 드려도 되는데.
네.
<laughs> 네.
와, 통이 예쁘다.
뭐, 통 예쁜 거 중요한가요?
아, 그래요. 네. 자, 어떤 제품인가요, 이게?
<laughs> 네. 아, 이건 쉘 힐릭스 울트라라는 제품인데요.
네.
이게 쉘에서 나오는 여기 울트라가 붙어 있잖아요.
네.
이거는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안 드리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천연가스에서 추출하는 기술이 있어요.
네.
모든 합성유는 기유가 제일 중요해요. 물론 이제 기유가 제일 중요하고 그게 7, 80% 정도 차지를 하고 거기에 첨가제가 20, 30% 정도가 첨가제가 들어가는데 그게 각 브랜드의 특성을 좌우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첨가제를 뭘 넣느냐에 따라서 뭐 노후 엔진을 보호하는 경우도 있고 연비를 더 좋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그러니까 그 엔진오일이 하는 6가지 정도 역할이 있는데 뭐 청정, 윤활, 뭐 냉각 뭐 등등이 있잖아요.
네. 혹시 쉘에서 나오셨어요?
아, 그럴 리가요.
<laughs> 뭐야, 이거.
근데 제가 또 엔진오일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 중에서도 그 어떤 첨가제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게 다른 거예요.
<laughs> 와, 진짜. 네. 네.
이 쉘 같은 경우에 천연가스에서 추출하는 기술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자랑일 수도 있는데 GTL, gas to liquid였나?
그거 이름, 그 기술 이름 뭔지 알아요? 그거 말고 또 있는데, 상표명이 있는데, 퓨어 플러스.
엥?
네.
아, 그건 쉘에서 붙인 퓨어 플러스.
<laughs> 그렇죠. 퓨어 플러스 기술이라고.
네, 그렇죠.
네.
근데 얘네는 천연가스에서 추출을 해요. 그거를 액화를 시켜서 기유를 만들어요. 근데 그게 그룹 3 플러스 등급인데 정말 재밌는 게 그룹 3랑 4의 차이가 무엇이냐? 그 파워, 그러니까 PAO라고 그 냉간 시에 점도 확보를 하는 건데 그거를 넣어야 그걸 넣어서 이제 만드는 게 그룹 4인데 얘는 그게 없이도 그 등급이 나와요.
쉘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실 정확하게 회사 이름은 로얄 더치 쉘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두 회사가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쉘 쪽 컴퍼니랑 그다음에 더치 컴퍼니가 두 개가 따로 있었는데 더치 쪽이 석유 쪽이고 쉘은 무역 쪽이었어요. 근데 쉘이 19세기 초에 막 동양에서 물건들 갖다 나르고 이 교역을 하는 과정에 조개 껍데기를 수입을 했대.
아, 그렇구나. 아, 그래요?
그 당시에 그게 인테리어용으로 막 엄청나게 비싸게 팔렸나 봐요.
아,
그래서 조개 껍데기를 많이 갖다가 판매도 하기도 했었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쉘이라는 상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그것도 지금 이게 이 쉘 그림이 이게 무슨 조개인지 알아요?
네. 가리비?
가리비, 맞아요.
진짜요?
<laughs> 맞아요. 실제로 이게 가리비 껍데기 모양으로 만들어 놨었고, 또 재밌는 게, 그러면 힐릭스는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아, 그렇구나. 글쎄요.
<laughs> 이게 힐릭스도 저도 궁금해서 여쭤보니까 폭스바겐은 바람의 이름을 쓰는 것처럼 쉘은 이게 가리비 상표를 갖고 있는 것처럼 설마, 네, 힐릭스가 조개의 한 종류의 이름이래요.
아, 그쵸, 그쵸. 아, 설마?
그래서 이 힐릭스가 뭐 정확하게 뭐 앵무조개인지 무슨 조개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무슨 조개인지 모르겠지만 힐릭스가 조개의 학명 중에 하나더라.
아, 그쵸, 그쵸, 예.
자, 그러면 Helix Ultra라고 붙어 있는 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천연가스에서 추출된 프리미엄 합성 엔진 오일일 경우에 이제 울트라가 붙고요.
네.
그럼 그 밑에 0W30은 뭐예요?
아, 이것이 바로 점도.
그러니까 나도 이거 사실 공부를 해서 알고는 있는데, 아니 근데 아니 맨날 헷갈리고 신경을 하나도 안 써.
네. 아, 네. 그쵸, 그쵸. 모르실 수가 없죠, 생각해보니까. 네.
잊어버려 자꾸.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제가 설명을 해드릴까요? 아, 이 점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윈터. 그러니까 이게 윈터의 약자인데 추울 때 점도, 그리고 이거는 이제 뜨거울 때 점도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 숫자 같은 경우에는 그 기관에서 정해진 이 정도 수준이면 이 정도 숫자를 쓰면 된다 이런 정도 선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주 쉽게 기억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 뒤에서 앞에 걸 빼세요. 뒤에서 앞에 걸 뺐을 때 숫자가 클수록 범위가 넓은 거예요. 내가 엔진 오일이 잘 작동하는 범위가.
그러면 0W랑 5W가 있으면 어떤 게 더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좋고 나쁘고의 차이라기보다 점도 유지의 차이인데요.
네.
0W가 좀 더 추울 때도 엔진 오일이 제 성능을 잘 발휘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전에는 0W는 뭐 겨울에만 주로 많이 쓰고 했었다고 하는데 지금 설명 들어보니까 쉘 힐릭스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뭐 0W가 오히려 사계절용으로 훨씬 더 많이 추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또 유럽은 뭐 신차의 70%가 0W를 쓴다고 해서 굳이 겨울에만 0W를 쓸 필요가 없이, 그래서 사실 저도 이 차에는 지금 현재 5W가 들어가 있는데 마침 겨울이기도 하고 그래서 0W가 궁금한 참에 0W를 한번 넣어볼까 생각 중인 거고, 그럼 30은요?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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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은 이게 점도인데,
그러면 20, 30, 40, 50, 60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사실은 고점도로 갈수록 고점도는 레이스 카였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엔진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엔진룸의 온도도 같이 올라가잖아요.
네.
이 숫자가 낮을수록 그냥 약간 묽어지는 건데 고온일 땐 더 묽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러겠죠. 예.
그러니까 대신에 이게 숫자가 크면 저온일 때는 되게 찐득찐득해요.
음,
근데 고온으로 가면은 적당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레이스 카에 50, 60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낮은, 예를 뭐 스파크 같은 걸 만약에 뭐 스파크 사실 권장은 20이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만약에 제가 40을 넣었다.
아, 어, 힘겨워하게.
그럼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렇죠.
예, 예.
출력 저하, 연비 하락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 차는 6기통 3.0이나 되니까,
그렇죠. 30을 넣어주는 게
3.0이니까 30.
<laughs> 굉장히 쉬운 기억법인데요. <laughs> 네, 괜찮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합성 엔진 오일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합성이 왜 뭐가 합성이야? 되게 궁금했거든요.
아, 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광유잖아요.
그렇죠?
기본 엔진 오일은 광유 엔진 오일. 그건 석유에서 그냥 적당한 점도의 오일을 추출을 해가지고 정제를 깨끗하게 해가지고 그걸 그냥 엔진 오일로 쓰는 건데, 근데 사실 정제라는 게 하는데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엔진 오일의 엔진을 보호하고 클린하기에 최적의 물질로 아예 그냥 합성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그냥 원래 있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석유 화합물 중에서 특정한 물질들을 섞어가지고 특정한 조건에서 합성을 해서 최적의 분자 구조를 갖고 있는 물질을 만들어내는 건데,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쉘 힐릭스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에서 만든다는 거죠. 그게 이제 쉽게 말하면 저런 거지. 천연가스는 기체 상태니까 엄청 깨끗한 거죠. 그래서 근데 기체 상태로 그냥 윤활을 할 수는 없으니까 거기에다가 뭐 메탄에다 산소를 넣어서 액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또 뭐 합성로에 넣어가지고 여러 물질들을 합성을 해서 정말 적합한 수준의 분자 구조를 갖고 있는 물질들로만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순도도 높아지고 또 불순물도 없이 훨씬 더 깨끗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냥 석유만 가지고 한 거에 비하면 훨씬 더 깨끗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한번 이번에 제대로 한번 써보려고.
천연가스는 차이가 뭐냐면 더 깨끗한 차이가 아무리 뭐 오일에서 추출을 해도 기본적으로 정제를 계속 해도 그 미네랄 같은 성분이 있잖아요. 근데 가스는 그런 게 전혀 없죠. 그러니까 훨씬 더 부드럽고 고울 수 있죠.
자, 그러면 다 알아본 건가? 여기 국내 최초 엔진 보증 이런 것도 있는데. 네, 이거 구입하시면 쉘에서 엔진을 보증해줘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걸 주입하신 다음에 만약에 엔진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뭐 1년 또는 주행거리 15,000km까지 보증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엔진 수리비를 최대 1,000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게 보면 다른 브랜드들도 뭐 보면 이 엔진 오일을 넣으면 뭐 15,000km, 17,000km까지는 성능이 유지가 됩니다 라고 검증을 했다라는 내용은 있는데 실제로 보증을 해주진 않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는 실제로 이제 울트라인 경우에는 15,000km까지 보증을 해준다고 하니까 그만큼 더 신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렇죠.
이거 구입하시는 분들은 보증서 이렇게 등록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걸로 등록을 하셔서 보증 프로그램을 꼭 혜택을 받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가 그 실제로 여기 센터를 운영하시는 진짜 전문가님을 모셔가지고 그 엔진 오일 가는 동안 도움도 좀 받고 또 간단하게 몇 가지 질문도 드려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사장님 잠깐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저는 그 쉘 힐릭스 공식 그러니까 업체고요.
네.
그 점주 최신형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그 혜연 기자가 실제로 이렇게 생기셨어도
네.
제 왜요?
<laughs> 정비도 다 하세요. 그래서 직접 그 엔진 오일을 교체를 할 건데 좀 도와주시고 도움말도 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네.
우와.